오늘은 꽤나 심심하군요.
그럼 범죄 심리 테스트는 어떠신가요, 텔러?
오, 흥미롭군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
어느 날 바로 옆 공원에서 남자 한 명이 살해당해버렸습니다. 그때 현장에 있던 건 다섯 가지 도구, 칼, 안경, 반창고, 꽃발 모자, 그리고 무지개색 팬티. 과연 범인은 어떤 도구로 살인을 저질렀을까요?
도구들이 뭔가 좀 이상하군요. 그나마 저 중에선 칼?
음, 과연 그러셨군요.
아, 그러셨군요. 아!
텔라 씨가 그러실 줄이야. 실망이에요.
이게 무슨 짓입니까?
미란다의 법칙으로서 가해자는 입을 닥쳐라.
이상한 걸 주워들었지 않습니까?
여태까지 그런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셨다니.
그런 적 없습니다.
우리 아가는 저렇게 크면 안 돼요.
말도 안 되는 상황극하지 마십시오.
에휴.
그런 한심한 눈으로 쳐다보지 말란 말입니다. 그리고 나이트메어 씨 때문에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? 당신 표정은 왜 또 그따구입니까? 아무도 저를 믿어주시지 않다니 함께한 세월이 무색하군요.
아니, 난 자네를 믿네.
시, 신이시여, 저를 믿어주시는 분이 아직 계셨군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때 현장에 있던 건 다섯 가지 도구, 칼, 안경, 반창고, 꽃발 모자, 그리고 무지개색 팬티.
저 새끼가 범인이잖아!